오늘 요 23절에 28절의 소 제목이 악인들과 의인들의 대조입니다. 악인들과 의인들의 대조. 그래서 잠언 28장 23절에 대한 가장 아주 분명한 예화가 나단이 다윗을 꾸짖는 장면을 보면 알 수가 있었어. 사무엘 2장에서 나단이 다 아주 다윗을 신랄하게 꾸짖고 책망을 하죠. 부자가 여행객이 왔는데 가난한 자의 양을 빼앗아서 잡아서 대접을 했다니까 그 자가 어떤 자인가 네 배로 갚아야 했고 그 자는 반드시 죽음을 당하리라 했는데 나단은 바로 다윗을 지적하면서 바로 당신이 그 자입니다 하니까는 다윗이 참회를 했지요. 웬만한 나쁜 왕 같으면 나단을 혼내주거나 죽였을 거야 아마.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요. 므낫세 같은 사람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나무에 강제로 집어넣어서 톱으로 쓸어서 죽였다는 말이 있어요. 아마 올바른 책망을 하고 훈계를 하니까 그렇게 죽였겠지요. 나단이 책망한 다음에 다윗이 자신의 아들을 꾸짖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데, 그래서 나단이 다윗의 죄들을 책망한 다음에 이제 일어나는데, 위에 언급한 마지막 두 경우에 하나님께서는 책망하는 사람에게 은총을 베푸셔요. 나단에게 은총을 베푸셔요. 만약에 나단이 혼날까봐 입을 다물고 들어서 가만히 있었다면은 하나님께서 다윗이 받아야 할 책망을 나단에게 드렸을 거예요. 자, 신실하게 책망함으로써 예레미야가 받은 은총과 시드기야가 받았던 대우와 비교해 보면은 소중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예레미야 39장 6절에서 7절을 보죠. 그때 리블라에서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바벨론 왕의 유다의 모든 귀족들도 죽이니라. 또 그는 시드기야의 눈을 빼고 사슬로 그를 묶고 바벨론으로 끌고 가니라 그랬습니다. 시드기야가 바벨론에 항복하고 순종했으면은 생명의 보존을 받고 왕으로서 있었을 텐데 아들들도 귀족들도 다 죽임을 당하고 본인도 산채로 눈이 빼져갖고 실명될 채 족쇄에 묶여갖고 바빌론으로 끌고 간 거예요. 그 후로는 시드기야는 기록이 없어요.
너무나도 하나님의 이 교훈을 소홀히 하면 비참한 결과가 나오는 것이에요. 아첨하는 자들로는 터툴로라는 자, 바울을 거짓 고소한 자, 유다 이스카리옷, 아렉인 후새가 있습니다. 잠언 28장 24절에서 자기 아버지와 자기 어머니 것을 훔치고 말하기를 이것은 죄가가 아니라 하는 자는 파괴자와 한편이라고 그랬어요. 출애굽기 21장 17절이나 마태복음 15장 4절 5절이나 마가복음 7장 10절 11절을 비교해보면 알 수가 있는데, 여기서 마가복음 7장 보죠. 10절에서 11절을 봅니다. 모세가 말하기를 네 아버지와 네 어머니를 공경하라 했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죽이라 하고 하였거늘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어떤 사람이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나로 인하여 유익을 받게 될 것은 무엇이든지 코르반, 즉 예물이라고 하면 그만이라고 해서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여도 무방하다 하였으니 너희는 너희가 전수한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기하느니라. 또 이와 같은 많은 일을 자행하고 있도다라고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자, 이것은 마가복음 7장 11절에서는 뭐냐 이것이요. 즉 코르반이라고, 헬라어로 코르반이라는데, 즉 예물이라고 말하면은 이것은 죄가 아니라. 자, 이 사이의 상호 관련성은 두 문명에서 분명하다 있어요. 그래서 이 보수주의 신학자들은 엄청난 실수는 이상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자, 이들은 진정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고 말로만 섬기는 게 말로. 뒤에 이제 계속 자세히 나옵니다. 잠언 28장 24절은 실제 강도행위를 다루고 있는데 아버지 어머니께서 실제로 강도짓을 하면서도 도둑의 입장에서는 스스로 정당화시키다 결국 진짜로 파멸하게 되는데, 마태복음 15장 4절 5절을 같이 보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여 말씀하시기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죽이리라고 하셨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말하기를 나로 인하여 당신이 유익을 받게 될 것은 무엇이나 예물이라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도 말하는 사람 누구라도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공경하지 않아도 무방하다 하니, 그렇게 해서 너희는 너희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폐기시키고 있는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첫째는 젊은 사람은 자신의 부모가 70세가 되면 짐으로 여겨요. 짐으로. 그렇게 고생하면서 길러주고 자기가 기반을 다 낚아 시장까지 보냈는데도 지금 현실에 이것이 요양원으로 보내고 비용을 안 대고 나자빠지고 이런 판국이에요, 지금. 두 번째는 율법에 따르면은 자식은 부모에게 집과 음식과 약을 제공할 책임이 있다 하는데 이것을 짐을 안 지려고 그래요. 세 번째는 그렇게 하려면 상당한 비용이 들어가니까 그래요. 젊은 사람은 자신이 저축한 돈을 아버지와 어머니 병원 치료비와 식료품값으로 쓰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현 세상의 일이에요. 네 번째는 그래서 젊은 사람은 자신의 비축금을 성전으로 가져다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친다. 대제사장과 젊은 사람 사이에 이루어진 거래는 유다 이스카리옷의 거래와 다를 것이 없다 그랬어요. 자, 다섯 번째, 젊은 사람이 성전에 일단 바치게 되면은 그 돈은 성전 보물창고에서 안전하게 되고 보관이 되고, 그의 아버지 어머니는 자신들의 아들이 재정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지방 양로원에서 남은 생활을 마무리하게 된다. 하나님께 다 바쳤다고 핑계를 대면서 양로원으로 보내는 거예요. 결국 아버지 어머니는 이제 세상을 떠나죠. 그렇게 되면 그 젊은 사람은 재빨리 성전으로 달려가서 돈의 90%를 인출하고 11조는 제사장들에게 남겨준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결국에는 출석과 헌금의 증가로 주를 찬양한다. 이게 현실로 다가오고 있어요. 자, 이거 보자. 서기관들과 제사장들도 이 범죄행위에 공모하는데, 그러므로 이들도 파괴자와 한패인데, 예물, 즉 코르반은 일시적으로 드려지는 것이기 때문에 젊은 사람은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할 필요가 없게 된다. 이렇게 세상이 라오디게아의 끝에 와 있다 이거예요. 자, 영어 킹제임스 성경 AB 1611년 판에 잠언 28장 27절은 잠언 28장 24절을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다 이것이에요. 더 자세하게 설명을 했어요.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것이. 마태복음 15장에 젊은 사람 분명히 아버지 어머니가 처한 상황을 보지 않으려고 자신의 눈을 감추고 돈이 없는 채 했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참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이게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이 앞으로 일어나지 말라는 보장이 없어요. 잠언 28장 25절에서 보면 교만한 마음을 가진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주를 신뢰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리라 그랬어요. 이 구절의 풍족은 건강하고 이익이 되는 상태인데, 다툼에 관해서는 잠언 22장 10절에서 또 15장 18절이라든지 16장 28절 또 17장 14절을 참고하면 소중한 진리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지요. 자, 잠언 28장 26절을 보면은 자신의 마음을 신뢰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이나 현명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여러 구절 있죠. 잠언 1장 26절도 있고 21장 30절에 이르기까지 여러 구절들이 있어요. 현명하게 행하는 사람이라면 자신의 마음을 신뢰하지 않아요. 마음의 상상이 행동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의 마음은 부패했거든요. 잠언 4장 23절이나 예레미야 17장 5절에 의하면 사람의 마음은 부패했어요. 인간의 모든 역사는 타락한 피조물의 역사이고 스스로 미혹당하고 스스로 기만하고 스스로를 의롭게 여기고 스스로에게 매료당하고 하나님의 계시대에서 자신의 감정과 통찰력과 충동과 동기와 의도와 생각을 신뢰한다. 이것이 바로 현명하게 행하는 사람은 시편 119편 98절이나 전도서 10장 12절이나 12장 9절 11절이나 예레미야서 9장 12절에서 23절, 마태복음 7장 24절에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에요. 시편 119편 98절을 보죠. 주께서 주의 계명들을 통하여 내 원수들보다 나를 더 현명하게 하셨사오니 이는 그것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이니다 그랬습니다. 주의 계명들보다 더 소중히 여기 원수들보다. 자, 그래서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신뢰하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이유에서 어리석은 사람이다. 첫째는 마음은 만물보다 더 기만적이고 전혀 가망이 없을 정도로 사악하다 그랬죠. 예레미야 17장 9절을 보죠. 마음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악하니 누가 그것을 알 수 있으리요 그랬습니다. 나 주는 마음을 살피고 나는 속을 시험하며 그 사람의 행위와 행실의 결과대로 각 사람에게 주노라 그랬어요. 5절에 보면은 예레미야 10장 5절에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사람을 신뢰하는 사람과 육신을 그의 무기로 삼는 사람과 그의 마음이 주로부터 떠나는 사람은 저주를 받으리라 그랬어요. 교재 보시면 두 번째, 마음의 상상들은 계속해서 악하다고 그랬어요. 벌써 창세기 8장 21절에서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 노아 홍수 때에 이렇게 벌써 언급을 해놓은 것이. 세 번째, 마음에서는 13가지 가증한 것들이 나와서 사람을 더럽힌다 그랬는데 마가복음 7장 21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는 속에서 즉 사람들이 마음에서 하는 것은 악한 생각과 간음과 음행과 살인과 도둑질과 탐욕과 악의와 사기와 방탕과 악한 눈과 하나님을 모독함과 교만과 어리석음 때문이니 22절까지니까 딱 13가지네요.
그 다음에 자연 상태의 마음은 전혀 선하지 않다 그랬어요. 그래서 새로운 마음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에스겔 30장 26절대로 새로운 마음이 필요하다. 다시 말해서 마음은 하나님께서 멀리 떠나 있다. 이거예요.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멀리 떠나 있다고 성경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7장 6절을 봅니다. 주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너희 위선자들에 관하여 이사야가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된 바와 같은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여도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랬습니다. 입술로는 공경하는데 마음은 내게서 멀다 이거예요. 이 시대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구조하고 비유적 의미에 대해서 논하고 싶어하는 지성적인 궤변론자들에게는 잠언 4장 23절이나 잠언 19장 21절을 참조하면은 그들이 어떤 자들인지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연 상태에서 인간의 마음은 어떤가? 첫째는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이 더 나빠지고 있음을 믿으려 하지 않는다. 세상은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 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데 성경에서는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이 더 나빠지고 있다. 세상이 더 악해지고 있다, 타락해지고 있다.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불못에서 영원히 불타도록 하신다는 걸 믿으려 하지 않는다 그랬죠. 요한계시록 20장 15절이죠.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불못에 던져지더라 그랬죠. 던져지리라 그랬어요. 세 번째는 성경이 초자연적인 책이라는 것을 믿으려 하지 않아요. 아무리 성경을 불태워도 셋째 하늘에 보존되기 때문에 말씀을 없애버릴 수가 없어요. 근데 사람들은 성경만 불태워버리면 다 없어진 줄 알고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인간이 불태워서 없앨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느냐 이것이에요. 근데 그렇게 될 수가 없죠. 자, 시편 138편 2절을 보죠. 내가 주의 거룩한 전을 향하여 경배하고 주의 자애심과 주의 진리를 인하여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 위에 크게 하셨습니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편 119편 89절을 보세요. 실제로 셋째 하늘에 보존했기 때문에 없애버릴 수가 없어요. 오 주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세워졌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말씀을 없애버리겠다는 건 절대 불가능한 거예요. 절대로 불가능하다 이게. 근데 사람들은 불태워 없애고 그러면 다 이제 없어진 줄 알고 좋아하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35절을 또 보겠습니다. 하늘과 땅은 없어져도 내 말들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거예요. 로마 카톨릭 성경을 다 불태워 버린다 할지라도 여전히 셋째 하늘에 보존됐기 때문에 안 된다 이거예요. 왜 그러냐? 성령께서 기록하셨거든요. 그리고 성도들이 마음에다 기록해 놓으셨단 말이에요. 없앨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죄인을 의롭게 하는데 피의 속죄가 필수적인 것을 믿지를 않아요, 사람들이. 에베소 1장 7절이나 골로새 1장 14절이나 베드로서 1장 18절에 19절 의하면은 피의 속죄 믿으려 하질 않아요. 왜 그런가? 왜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속죄로만 가능한가? 수많은 짐승을 잡아도 사람들이 피를 들여도 속죄가 안 되는데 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만 가능한가 이거예요. 20장 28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자신을 조심하고 모든 양떼에게도 그리하라. 이들을 위하여 성령께서 너희를 감독자들로 세우셨으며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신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게 하셨나. 자신의 피로 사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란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친히 한 남자, 한 여자, 한 인종, 한 권의 책, 한 명의 구세주, 인격이 있는 대적자인 하나의 마귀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또 믿으려 하지 않아요. 자연 상태의 미움은 하나님을 사람들처럼 만들고 사람을 무시하고 죄를 합리화시키고 성경을 부인하고 심판을 무시하고 스스로를 정당화시키고 마귀에게 미소를 보내고 자신의 의견이나 생각이나 신념이나 감정이나 계획에 맞지 않거나 부정적인 의견을 보이는 것은 무엇이나 거부해요. 그래서 잠언 28장 26절에 의하면은 구원을 받는데 감정을 신뢰하는 사람은 어리석다. 왜? 감정이 바뀌면은 의심하게 되거든요. 기껏 영접하고도 감정을 신뢰하면 안 돼요. 현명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으라 그러는데 잠언 1장에서 2장의 설명인데 여기 참조하면 이해할 수가 있는데 요것은 교리적으로는 누구냐? 구약이죠. 구약 성도들. 지금은 현명하게 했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죠.
죄를 졌어도 허물투성이라도 진지한 마음으로 참회하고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구원을 받는 것이에요. 잠언 28장 27절에 가난한 자에게 주는 자는 궁핍하지 않으려니와 자기 눈을 속이는 자는 많은 저주를 받으리라 그랬어요. 가난한 자가 부르짖어도 눈 감는 사람들은 안 돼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 20장 35절에 있는 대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그런 거예요. 그랬어요. 이사야 1장 15절에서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눈을 속이는 자는 분명히 빈민가를 통과할 때마다 눈을 감는 사람이에요. 못 본 체하고 극자 매체에서는 게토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게토는 사방에 밀폐되어서 감시받는 곳으로 그곳에서는 아무도 나가거나 들어갈 수 없다. 유대인들이 2차 대전 때 독일에서 게토 지역에 살았어요. 아파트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 땅을 제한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높이 건물을 올려서 산 거예요. 바로. 이 구절은 개인적으로 다른 사람을 돕기를 거부하는 개별적인 사람들을 다루고 있어요. 미국 사회에서 눈을 속인다는 것은 돈 문제 그 이상을 말하는 것이 있지요. NAACP 미국 흑인지위 향상협회는 공립학교 제도의 통합으로 생기는 결과를 보지 않는데 신문 판매대에서 포르노를 파는 것 허락하는 판결을 통과시킬 때에 연방 판사들이 이거를 기각 판결을 하지 않고 눈을 감고 통과시킨 거예요. 바로. 자, 잠언 28장 28절에서 악인들이 늘어나면 사람들이 숨으나 그들이 멸망하면 의로운 자들이 늘어나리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참으로 소중한 구절들이에요. 굉장히 소중한 구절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잠언을 오늘 이 짧은 시간에 이제 공부를 했는데 여기에 너무나도 많은 교훈이 들어가 있어요. 저도 지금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서도 저도 찔림을 받고 여러분도 찔림을 받을 거예요. 아무리 내가 의롭다고 해봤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아래 있어야지 그 보혈 우산을 벗어나면 우리는 죄의 허물 투성이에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 뒤집어 쓰고 있어야 돼요. 항상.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